안녕하세요, 신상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부터 시작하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제가 요즘 책이 좀 잘 나가고 있어요. 어, 유머가 이긴다라고 제목은 말씀 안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뭐 책 선전하냐 이럴까봐 유머가 이긴다라는 얘기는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유머가 이긴다는 얘기를 하시면요, 카메라 촬영 선생님 요걸 삐 처리해 주세요. 절대 앞으로는 유머가 이긴다 이 얘기 절대 안 할게요. 어쨌든 이 책이요, 베스트셀러가 돼가지고 그전에도 강의가 좀 많이 있었지만 더 많아졌어요. 두 배로 늘어났어요. 어, 특히나 이 책이 해외에서 많이 팔리더라고요. 아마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해외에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강의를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습니다. 마이크 켜는 거요? 아유, 그건 당연하고요. 제일 먼저 오프닝 조크를 합니다. 이걸 왜 하냐면요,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강사에 대해서 맛을 좀 보시듯이 저도요, 제 수강생들에 대해 간을 좀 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수준을 알아야 그 수준에 맞는 강의를 정확히 해드릴 거 아닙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조크를 하는 거죠. 어, 여러분, 이순신 장군의 호가 뭔지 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충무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뭐 불멸 이러는 분도 계시지만, 네, 충무가 맞죠. 그러면 안중근 선생님은 호가 뭡니까? 네? 도산이요? 아유, 무슨 도산이야. 도산은 안창호 선생님이죠. 도마 안중근, 도산 안창호. 제가 이렇게 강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뭐 이런 선생님들이 오셨던 그런 강의인데 맨 앞에 앉아 계셨던 여성분이 손을 번쩍 드시더라고요. 저기요, 강사님, 잠깐만요. 아, 왜 그러시죠? 아, 방금 전에 도마 안중근 그러셨는데 도마는 그거 호가 아니에요. 도마는 토마스, 그거는 세례명이에요, 세례명. 어, 이러시더라고요. 순간 당황했죠. 솔직히요, 저도 합니다. 도마, 토마스. 그런데 도마 안중근, 토사, 도산 안창호 요렇게 좀 해야 재밌으니까 제가 약간 각색을 한 거죠. 그런데 그분이 막 화를 내시면서 그 다음부터는요, 웃질 않으세요. 그래, 어디 너 또 뭐 틀리나 보자, 뭐 이러면서 그냥 저를 계속 심사를 하시더라니까요.
솔직한 얘기로 음, 그때 저 강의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의외로요, 이런 분들이 가끔 계세요. 제 강의를 나가보면요, 마음을 활짝 열고 강의를 들으시는 분은 의외로 기업체분들이십니다. 특히 씨이오분들, 그 다음에 공무원분들도 요즘은요 열심히 강의를 잘 들으세요. 제일 답답하고 꽉 막힌 상태로 강의를 듣는 분들이 어떤 분들인 줄 아세요? 의외로 선생님들입니다. 선생님들이 본인들이 강의를 하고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넓은 마음으로 배우려는 자세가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요, 오히려 그 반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마음이 답답했어요. 사실 여러분들, 이 유머라는 거는 자기 이야기를 했을 때 오히려 활짝 웃어줄 수 있는 거, 이게 진정한 유머입니다. 만약에 강사가 도마 안중근 도산 안창호 뭐 그랬더라도 그냥 껄껄껄 웃으시고 강의 다 끝나고, 아유 선생님 강의 참 잘 들었어요. 그런데 아까 도마가 호라고 그러셨는데 아유 그거 애들이 듣고 진짜 혼줄 알면 어떡해요. 아, 이렇게 얘기해 주셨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냥 사람들 다 있는 데서 막 뭐라고 그러시니까 아우 제가 너무 당황되더라고요. 근데 의외로 마음이 넓은 유머 있는 사람들도요, 우리 사회에 참 많습니다. 제가 한 번은 지이십 정상회담을 준비했던 그 준비위원회에 한번 강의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제일 앞쪽에 사공, 사공일 위원장 아시죠? 그분이 이렇게 딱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분을 뜩 가르치면서, 아유 저분, 저분은 그냥 뭐 맨날 노젓는 일만 있는 분 아니야? 노젓는 일만. 아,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본인이 제일 즐겁게 빵빵 웃어주시더라고요. 사실 듣기에 따라서는 자기 이름 가지고 놀리는 거 아니에요. 사공일. 뭐 사공이 사실 노젓는 거밖에 더 있겠어요? 아, 이렇게 자기를 비유한 그런 유머를 쓰더라도 웃어주셔야 되는데 의외로 선생님들이 그렇지 않으세요. 한 번은 제가 대전 지방에서 교장 교감 선생님들을 모셔놓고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 계신 이런 교장 교감 선생님들을 해외 연수를 좀 보내드려야 됩니다. 그때 박수가 막 팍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연수 갔다 돌아오는 비행기가 바닷가에 팍 처박혀야 우리나라 교육이 확 바뀝니다. 그랬더니 한 분도 안 웃으시더라고요. 썰렁했죠. 의외로요, 이런 얘기를 일반인들한테 하면 빵빵 터집니다. 근데 교장 선생님들은요, 이거를 갖다 조크로 받아들이시지 않는 거죠. 그 다음번에 계획됐던 이 차 강의는 당연히 취소되고 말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젠 우리나라 선생님들도요, 유머가 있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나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월트 디즈니 아시죠? 월트 디즈니가 어렸을 때 선생님이 꽃을 그려라 했을 때 이 월트 디즈니는 꽃을 그려놓고 꽃 가운데 사람 얼굴을 그려놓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꽃을 그리라고 그랬는데 꽃에다가 사람 얼굴을 그려놓은 아이가 있었다 그러면은 이런 선생님은 안 계실까요? 야! 너 꽃 그리라고 그랬는데 누가 사람 얼굴 그리라고 그랬어? 너 내 장풍 맛 좀 봐야 되겠니? 에이 뻥! 이런 분은 안 계실까요? 의외로요, 우리나라의 창의력 교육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월트 디즈니는요, 그런 창의력 넘치는 선생님 밑에서 성장하셨어요. 이 사람 얼굴을 그려놓는데 선생님이 너무너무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랬더래요. 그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월트 디즈니는 커다란 테마파크를 만들기도 하고 미키마우스로 큰 돈을 벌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꿈을 심어주는 그러한 좋은 일을 했잖아요. 지금도요, 미국에는요, 매년 우수 교사를 초청하고 상을 주는 그런 일을 디즈니랜드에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요, 좀 기업체에서 이런 걸 좀 본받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 눈이 녹으면 뭐가 되죠 하는 그런 광고 들어보셨죠? 대부분은 물이 돼요 하는데 어떤 여자아이가 봄이 와요 라고 말을 하잖아요. 이런 어린아이들의 창의성을 키워주기 위해서 이제부터 우리 학교에서도 유머 교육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선생님들을 위한 유머 교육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요, 여러분들이 유머 교육이 필요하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